이천이십 년 팔월 삼 일부터 팔월 칠 일까지의 이번 주에 토니김 교수의 앵콜 영어 명언입니다. 이번 주 앵콜 영어 명언은 Genius has no race, strength has no gender, courage has no limit라는 명언이 되겠습니다. 천재성에는 인종이 없고 힘 강인함에는 성별이 없으며 용기에는 한계가 없다는 영어 명언입니다. 영어 명언은 미 우주항공국 나사에서 근무하는 세 명의 흑인 수학자 엔지니어에 관한 실질 밝혀지지 않는 스토리를 영화화했는 논픽션 스토리를 영화화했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이 세 명의 여인들은 수학자와 엔지니어로서 우주선을 쏘는데 정확한 계산하는데 아주 혁혁한 공로를 한 그런 세 명의 유명한 수학자이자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나오는 그 포스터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 명은 대단히 유명한 어, 수학자이자 엔지니어이고 그 영화 영화에서도 대단한 많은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영명을 정리하겠습니다. Genius has no race, strength has no gender, courage has no limit. 천재성에는 인종이 없고 힘에는 성별이 없으며 용기에는 한계가 없다는 이천십육 년도에 제작이 돼서 이천십칠 년에 상영된 히든 피겨스라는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